보형물 제거 교체 시 유륜절개로 해도 모유 수유에 지장 없나요?
그 보형물을 제거하거나 교체할 때 저는 유방외과 출신이에요. 유방암 수술을 많이 하던 사람이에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유륜절개를 하는데 익숙해요. 근데 수유할 때 방해가 될 수도 있어요, 절개 방향이. 그래서 유륜을 따라서 절개를 할지라도 유방 내부에서는 수직 방향으로 저희는 들어가요. 그렇게 해서 나중에 수유할 때 문제가 없게. 그러니까 뭐 수유할 때 문제 생기고 그러면, 아, 제 환자인데 <laughs> 만약에 뭐 불이익이 생긴다, 문제가 생긴다 그러면 저도 괴롭죠. 눈에 보이지 않는 것도 어쨌든 책임을 지고 제 환자인데 잘 되고 나중에라도 문제가 없어야지 제가 좋죠. 안 그러면 환자도 힘드시지만 저도 힘들어요. 그때 이렇게 수직으로 들어가서 다른 방향에선 다 수유가 될 수 있게끔 했었어야 되는데 그런 후회를 할지도 모르니까.